네, 안녕하세요. 길성윤 선생님입니다. 2019년 개정 수특라이트 5강의 1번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문장부터 보죠. As a technology revolution gathers pace. 자, 일단은 as는 뭐뭐 함에 따라서 정도, 뭐뭐 하면서 이 정도로 해석할 수가 있겠고요. Technological revolution, 이게 주어예요. 기술적인 혁명이 되겠죠. revolution은. Gathers pace라고 하는 것은 gather이라는 것은 모으다라는 뜻이요. 근데 pace는 속도거든요. 속도를 모으는 거니까 속도가 붙으면서 이렇게 되는 거죠. 기술적인 혁명이 속도가 붙으면서, 그러니까 빨라지면서 이런 얘기죠. 그 다음 education과 training이, 교육과 훈련이 are thought to be, 자, 여기가 중요합니다. The answer to everything, 모든 것에 대한 대답이라고 여겨진다. 자, 생각되어지는 거죠. 주어가 교육과 훈련이에요. 훈련이 생각하는 것이 아니고 생각되어지는 거니까 수동태 be동사 플러스 pp. 오케이? 네, 이렇게 꼭 알아두시고요. 자, 또 하나는 여기서 지금 gathers pace가 속도가 붙다, 속도가 빨라지다라는 뜻이죠. 예, 그래서 요거는 accelerate. 예, 요 단어를 꼭 알아둡시다. 우리가 이제 자동차에서 악셀레이터, 가속 페달을 악셀레이터라고 하죠. 그래서 accelerate라고 하는 것은 속도가 붙다 이런 뜻이라는 것 알아두시고요. 오케이. They are, 이거는 뭐냐면요. They are 자체가 그것들이 그렇기는, 아니 그렇긴 하지만까지, but까지, 예. 이 뜻이에요. 오케이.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 are 뒤에는요, 사실상 이 부분이 생략이 되어 있는 거예요. 이 부분. Are부터 이렇게 해야 되나? 네, 이렇게 생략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교육과 훈련이 모든 것에 대한 대답이라고 생각되어지지만 여기에요. 네, 여기는 이제 요만큼 생략되어 있다. 이걸 꼭 알아두시고. 자, 그러나 we have to understand the question. 우리는 그 문제를 이해해야 한다. 뭔 소리인지 잘 모르겠어요, 아직은. 그죠? 좀 더 보죠. Educating more people. 자, 여기가 주어고요. Is가 동사가 됩니다. 그래서 주어 동사 잡아 놓으시고 그 다음에 이건 뭐냐면은 부연 설명이에요. 그러니까 더 많은 사람들을 교육시키는 것, 그리고 to a much higher standard, 훨씬 더 높은 기준으로 이런 뜻이죠. 훨씬 더 높은 기준으로 더 많은 사람들을 훈련 교육시키는 것은 is vital, 중요하다. vital이란 단어 알아두시고 중요한이란 뜻이고 요거는 crucial, 예, 그리고 critical. 자, 여기까지 꼭 알아두세요. crucial과 critical.
자, 그런데 우리는 또한 have to educate them differently. 우리는 그들을 다르게 교육시켜야 된다. 예, 여기서 differently는요, educate라는 동사를, 동사는 뭐 아니지만 어쨌든 교육시키는 이렇게 동사 형태를 꾸며주고 있습니다. to부정사긴 하지만. 예, 그래서 부사가 나왔다는 거. Them이 가리키는 것은 요거죠. More people. 그러니까 교육과 훈련이 되게 중요한 거는 인정하는데 근데 좀 다르게 해야 된다라는 거죠. 자, 어떻게 다르게 해야 될까요? 그것이 주제가 되겠죠. The problem is that, 문제는 뭐냐 하면 present expansion is, 여기서 expansion이라는 단어 확대란 뜻이죠. 확장, 확대. 확대가 is based on 무엇 무엇에 기초하고 있다. Fundamental misconception, 근본적인 오해. 근본적인 오해에 기초하고 있다. 현재의 교육의 확대가, 여기서 이제 expansion은 교육의 확대라는 얘기죠. 이것이 근본적인 오해가 있는데, 자, 그 오해가 뭐냐? 동격이에요. 그래서 요거 요 땡땡 있죠? 콜론. 네, 여기 이제 동격을 나타내는 겁니다. 그게 뭐냐면 the confusion of academic ability with intelligence. 자, confusion of A, confusion of A고요. 그 다음 with B가 돼요. A와 B의 혼동이에요. A와 B의 혼동. 그러니까 교육적인 능력과 그러니까 학문적인 능력과 지능을 혼돈하는 것에 있다라는 거죠. 오케이? 문제는 뭐냐 하면은 좀 다르게 교육해야 되는데 문제는 뭐냐 하면은 능력이랑 지능을 좀 다르게 생각한다는 거죠. 혼돈한다는 거죠. 자, 수년 동안, 요거는 시제 좀 잡아두세요. 수년 동안 has been conflated with and has been institutionalized into, 여기 두 개, 현재 완료 수동태, 현재 완료 수동태. 자, for years라고 하는 것은 수년간, 예전부터 몇 년 전부터 지금까지를 얘기하는 거죠. 예, 그래서 옛날부터 지금까지 이어져 오는 걸 얘기할 때는 우리가 현재 완료 시제를 쓴다라고 했죠. 자, 그러니까 수년 동안 academic 학문적인 능력은 conflated라고 하는 것은 뭐뭐와 합쳐지다라는 뜻이죠. 뭐뭐와 합쳐지다. Intelligence, 그러니까 academic ability랑 intelligence가 하나로 합쳐져 왔대요. 그리고 이러한 생각은 어떤 생각이냐면 바로 이 생각이죠. 하나로 합쳐진 생각은 has been institutionalized. Institutionalize라고 하는 것은 제도화시키다라는 뜻입니다. 제도화시키다.
그러니까 이러한 생각이 제도화되어 왔다. Testing system, 검증 시스템, examination, 시험, selection process, 선발 절차, teacher education and research, 선생님의 교육과 연구에 다 제도화되어 왔다. 그러니까 학문 능력과 학문적 능력과 지능이, 그러니까 공부를 잘하는 능력과 지능이 다 똑같다. 그러니까 우리가 머리가 좋으면 공부를 잘한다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그게 틀린 말은 아니겠지만 완전히 똑같은 건 아닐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능이 높으면 공부를 다 잘해야 된다. 지능이 높은 사람이 공부를 잘하는 경우도 있지만 지능이 낮은 사람이 공부를 잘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 다음에 지능이 높지만 공부를 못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래서 매우 많은 매우 지능적인 사람들, 즉 머리가 되게 좋은 사람들이 have passed through education feeling they aren't. 자, 여기가 좀 중요합니다. 어법상. 일단 요거는 as they have felt 이렇게 쓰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that이 생략되어 있어요. That they aren't, 그 다음에 highly intelligent. 요 부분이 또 생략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그들이 매우 똑똑하다는 것을 느끼지 못하면서, 똑똑하지 않다고 느끼면서, 그렇지 않다는 느낌을 받으며, 즉 똑똑하지 지능이 높다라는 느낌을, 높다라는, 높지 않다는 <laughs> 말이 꼬였어요. 높지 않다라는 느낌을 받으며 pass through라고 하는 것은 이제 education까지 교육을 거쳤다, 교육을 받았다 이런 뜻이죠. 오케이? 그러니까 연결이 되는 거죠. 여기서부터 제시한 문제는 뭐냐 하면은 우리가 가장 근본적인 문제는 학문적인 능력과, 그러니까 공부를 잘하는 것과, 이건 이제 공부를 잘하는 것이라고 써놓으세요. Academic ability. 이것과 지능은 머리가 좋은 것, 이 두 가지를 혼돈하고 있다는 거죠. 서로 다를 수 있는데. 그래서 공부를 잘하는 것과 머리가 좋은 것이 하나로 합쳐져 생각되어졌고 이것이 제도화되었다. 알겠죠? 살다 보면 여러분들도 느끼겠지만 지금은 공부 잘하는 애가 다 대단해 보이지만 나중에는 공부를 못했던 학생들도 사업에 성공하거나 이런 경우도 많이 있어요. 오케이? 예. 많은 academically able people, 뭐죠? 학문적으로 유능한 사람들, able은 이제 유능한 이런 뜻이 되겠고요. Have never discovered their other ability. 그들의 다른 능력들을 발견하지 못해왔다. 예, 학문적으로 유능하다 보니까 공부만 시킨 거죠.
예, 이거는 좀 다른 얘기긴 한데 아무튼 뭐 그렇게 썩 그 부드러운 지문은 아니에요. 예, 그래도 어차피 이거는 이제 주제 문제였고요. 원래가 주제 문제였기 때문에 주제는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되지만 내용을 이해해 보자면 다시 여기서부터 와야 되는 근본적인 오해가 있었다. 혼동하는 오해. 그죠? 그래서 이런 것이 제도화되어서 이런 시험 같은 걸로 시험을 잘 보면 공부를 잘하는 거고 지능이 좋고 이렇게 했다는 거죠. 그래서 되게 어떤 사람들은 머리가 되게 좋음에도 불구하고 좋지 못하라는 느낌을 받으면서 교육을 했고요. 그리고 반대급부로 학문적으로 유능한 사람, 공부를 잘하는 사람들은 다른 능력을 또 공부를 잘했으니까 다른 거를 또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안 됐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개 중에는 뭐 가수들 중에 노래도 되게 잘하고 이런데 뭐 서울대 나오거나 뭐 이런 사람들도 있죠. 그런 사람들은 이제 좀 다른 재능을 발견한 경우인데 그렇지 못한 경우가 훨씬 더 많다 이런 얘기죠. 아시겠죠? 네, 그 정도로 이해해 두시고요. 어법과 어휘 위주로 좀 공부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연결사. 여기 but 있죠? 네, 요거 대신에 뭐 yet이나 however 쓸 수 있겠고요. 오케이. 예, 그리고 여기에 as a result 있죠. 그 결과. 그래서 이거는 consequence, result 대신에 consequence란 단어 꼭 알아두세요. 이것도 결과란 뜻이니까 바꿔 쓸 수 있죠. 됐죠? 네, 여기까지 5강의 1번 수업을 마치겠습니다.